톱스타뉴스 이수현 기자, 첫 방송을 앞둔 지금 거신 전화는 인물관계도에 이목이 쏠린다. 22일 첫 방송되는 MBC 지금 거신 전화는은 협박전화로 시작된 정략결혼 3년차 쇼윈도 부부의 시크릿 로맨스릴러를 그린 드라마다. 지난 15일 종영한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후속으로 방송된다. 박상우, 위드큐 PD가 연출을 맡았으며 김지훈 작가가 극본을 집필했다. 김지훈 작가의 전작으로는 하이드 지킬, 나, 의사요한, 멜랑콜리아 등이 있다. 지금 거신 전화는 동명의 웹소설 건어물녀를 원작으로 한다. 방송에 앞서 공개된 인물관계도에 따르면 주인공 백사언, 홍희주, 나유리, 지상호 외에도 다양한 인물이 등장한다. 배우 유연석은 최연소 대통령실 대변인 백사언 역을 맡았다. 백사언은 내전 지역 종군 기자, 인질 협상 전문가, 공영방송 간판 앵커 출신으로 뛰어난 언변은 물론이고 찰나의 동작, 호흡, 눈짓, 표정 하나도 능수능란하게 컨트롤하며 여론을 휘어잡는 젊은 정치 엘리트다. 그는 차기 대권을 노리는 아버지와 킹메이커를 자처하는 청운일보 홍일경 회장의 전략적 유착관계로 맺어진 정략결혼 3년차 부부. 청운일보 사주의 차녀이자 수어통역사인 홍희주 역은 채수빈이 맡았다. 8살부터 시작된 함묵증, 만성무기력증, 울화병으로 속이 곪아터지기 일보 직전인 그녀의 입을 대신하는 건 손, 소리를 대신하는 건 손짓이다. 허남준은 정신의학과 전문의 지상우 역을 맡았다. 미스터리 미제 사건을 다루는 개인 방송 크리에이터이기도 하다. 희주와는 함께 수어봉사를 다녔던 대학 선후배 사이다. 방송국 아나운서이자 백사언 덕후로 유명한 나유리는 장규리가 연기한다. 이 밖에도 정동환, 유성주, 최광일, 오영경, 한재희, 박원상 등이 출연했다. 지금 거신 전화는이 몇 부작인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가운데 12부작으로 편성됐다. 매주 금, 토요일 오후 9시 50분에 방송되며 OTT로는 웨이브, 넷플릭스에서 시청할 수 있다.